선생님, 선생님, 지셨나봐요?
맞았더니.
처음에 신청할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?
처음에 엄청 떨렸어요.
떨렸어요?
네.
떨리고 또
떨리고.
지금도 떨려?
네.
지금도 생각하니 가슴이 콩닥콩닥해? <laughs> 그럼 주황색까지만 하고 그만둬.
싫어요!
왜?
노란 때까지 할 거예요.
그럼 보라색까지 그만둬.
싫어요! 빨간 때까지 할 거예요.
밤때까지만 하고 그만둬.
검은 때까지 할 거예요.
이거밖에 안 돼?
더 세게!
사랑해.
네, 어, 아프다.
<laughs> 그 여자친구가 좋아, 사모님이 좋아?
사모님이요.
사모님이 좋아?
네.
그럼 여자친구가 물에 빠졌어. 사모님이 물에 빠졌어. 그럼 누구 먼저 구할 거야?
사모님이요.
그거 맞아? <laughs> 왜 오셨습니까?
밤에 잡기 했는데 너무 걸렸습니다.
넘어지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잘할 수 있습니까? 뭘?
공에 맞.
<laughs> 뭐, 뭐라고요?
춤추다가 공에 맞았다고요.
어디 맞았어요?
엉덩이.
엉덩이!